예, 안녕하세요. 오순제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안시성 전투, 우리 고구려사의 가장 빛나는 전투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지금까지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것이 많을 겁니다. 좀 디테일하게 이미 설명드렸던 북방유목민족사 시리즈에 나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처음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645년에 6월 11일 이제 당태종이 이끄는 주력 부대가 요동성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로 향하냐? 바로 안시성에 도착을 합니다. 그게 6월 20일입니다. 그래서 안시성 북쪽에 도달합니다. 북쪽. 그래서 당태종은 뭐라고 생각을 하느냐 하면 이제 작전 회의를 하는데 권안성을 공격하자 그랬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세적이 말이 들었으면은 아마 좀 고구려가 당할 수도 있었어요. 권안성은 남쪽에 있고 안시성은 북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안시성을 그냥 패스해 갖고 권안성을 치게 되면은 이 공격에 의해서 보급로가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시성을 먼저 칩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안시성을 공격해 들어가는데, 이 안시성의 그 백성들이 당태종이 나타날 때마다 북을 치고 고함을 치고 욕설을 했습니다. 이 욕설이 뭐냐면 이 후레자식아, 그리고 욕하는 거예요. 이 니네 애비를 내쫓고 니네 형을 죽이고 황제가 된 놈이 뭔 저기 아니면 막 욕을 한 거예요. 이게 열받죠. 그래서 이제 열받아서 뭘 하냐면 이 성이 함락될 경우에 남자들을 모두 생매장하겠다고 큰 소리 칩니다. 그러니까 성민들이 더 열받는 거예요. 그래서 욕을 더 센 욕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당태종이가 완전히 열이 뻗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현재 그러면 안시성으로 비정하고 있는 데가 어디냐? 해성에 있습니다. 해성에 영성자성이랑 영성자촌에 있는데 전체 둘레가 2.472 영성자 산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제가 찍은 건데, 근데 지금 여기를 못 들어가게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도 이제 갔더니 중국 그 사람이, 동네 사람이 살짝 얘기하더라고요.
그때가 이제 12시인데 저기 지키는 놈이 있는데 지금 못 들어간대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저 녀석 좀 있으면 12시 되면 밥 먹으러 간대. 그때 살짝 들어가서 찍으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찍은 거예요. 여기 이제 이 내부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장대예요. 저 위에가. 여기 보면 맷돌도 보이죠? 네, 우리 민족이 쓰는 거죠. 자, 여기 보십시오. 요동성을 함락하고 쭉 빠져서 이렇게 이제 내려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요게 안시성이에요. 여기 일로 내려갔으면 여기 거란성이겠죠. 예. 그래서 이제 오골성에서 지금 총지휘부가 어디냐면 오골성입니다. 그래서 오골성에 누가 있느냐? 연개소문이 지휘본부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전번에 드라마 안시성인가 뭐 했는데 뭐 여기에 연개소문이 여기 와서 싸웁니다. 안시성에서. 아니에요. 우리가 이걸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이 총참모장은 누구냐면, 참모총장은 여기에 여기 오골성입니다. 여기가 연개소문이 전군을 지휘하는 거예요. 전군. 그러니까 6번 빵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조그만 성이에요. 성일 뿐이에요. 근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자꾸 혼돈해갖고 작가들이 헷갈리니까 뭐 여기까지 연개소문이 와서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 아닙니다. 연개소문은 전군을 지휘하기도 바빠요. 네. 그래서 일개 성에 와서 싸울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걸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645년 6월 21일에 연개소문이 오골성에서 구원군을 보내요. 그래서 어디에 도착하느냐? 그 지원부대가 동남쪽에 도착합니다. 지금 당태종은 어디냐? 북쪽에 있어요. 이 안시성의 북쪽. 근데 여기는 동남쪽에 도착한 겁니다. 그리고 총사령관은 이름이 빠져 있어요. 근데 사실은 누구냐? 대대로예요. 대대로 고정입니다. 그럼 대대로는 1급이에요. 우리로 얘기하면은 총리의 총리, 수상에 가까워요. 근데 그러면 누구하고 비등하냐? 지금 그 연개소문하고 거의 똑같아요. 그 대대로하고 막리지하고 같거든요. 근데 우리 이제 그 연개소문은 막리지가 아니라 대막리지죠. 그러니까 한 등급 위죠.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어요. 그 대대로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여기 몇 명을 보냈냐? 15만 명을 보냈어요. 근데 이 15만 명을 보낸 건 누구냐? 여기 있죠. 선봉부대예요. 북부 역살 고연수, 남부 역살 고혜진. 그래갖고 이 사람들이 쭉 와서 동남쪽에 도착해서 어디까지 쳐들어가냐? 안시성 40리까지 진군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역사 기록에는 당태종이 이들을 유인하여 돌궐기병 1000명으로 달아나는 척해서 유인해서 어디까지? 안시성의 동남쪽 8리에 이르러 40리에 진을 쳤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오골성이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여기서 전번에 백암성으로 보냈다가 요 이가보 여기서 패했잖아요. 그래서 백암성이 함락된 건데 요번에는 여기서 안시성에서 보낸 거예요. 자, 요게 바로 오골성입니다. 봉황산성. 여기에 가면은 요 입구가 여기만 지금 평지거든요. 나머지는 어마어마한 산이에요. 이건 들어갈 수가 들어가는 데가 여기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 군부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시면은 여기 아마, 그리고 이 동네 사람, 우리가 갔을 때도 동네 사람들이 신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진을 많이 못 찍고 도망갔는데, 요 밑에 있는 남문이 이겁니다. 요거. 여기 굉장히 잘 남아 있죠? 예. 근데 지금은 같은 팀들 물어보니까 여기 군부대가 있어갖고 여기 지나가면은 바로 체포된대요. 그리고 여기 들어간다 하더라도 요 동네 사람들이 바로 신고를 한답니다. 그래서 좀 여기도 그렇고 백암성도 그렇고 안시성도 그렇고 이 한국 사람들이 오는 거를 무지무지하게 싫어합니다. 예. 자, 요게 보시면은 지금 요 요동성, 요동의 그 방어 체제입니다. 지금 총 본부가 어디예요? 여기죠. 요게 백암성이에요. 요게 요동성. 요게 바로 뭐냐면 신성. 여기가 지금 안시성. 요게 이제 권안성이 되겠죠. 아까 쭉 보시면은 요게 이제 비사성. 이렇게 쭉. 근데 거의 산성들이 보면 여기 다 포진돼 있어요. 여기 밀집돼 있죠. 왜 여기에 밀집돼 있느냐? 여기가 뚫리면은 바로 평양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 통로를 갖다 지금 차단하기 위해서 여기에 쫙 밀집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뭐냐면 산이 우리가 쭉 천산산맥이 흐르고 있거든요. 그게 방어라인이에요. 그러니까 1차 방어라인은 요하고 2차 방어라인은 천산산맥이 되겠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림 보시면 요거죠, 여기. 요 산맥이 쭉 흐르잖아요. 요게 천산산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주필산 전투. 이제 6월 21일이에요. 당태종이 이세적으로 보기, 그러니까 그 보병과 기마 15,000명으로 서쪽의 언덕에 진을 치게 하였다. 그리고 장손무기로 하여금 11,000명을 내려보내서, 지금 당태종은 어디에 있어요? 북쪽에 있잖아요. 북쪽에서부터 꼴짜기로 나와 고구려를 치게 한 겁니다. 그리고 당태종은 보기 4,000명으로 북쪽 산에 올라가 정면으로 공격해 들어갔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쭉 세 방향으로 밀고 들어간 거죠. 고구려를 공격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설인귀가 맹활약하여 혼란에 빠져 고연수의 군사 2만 명이 죽었다. 그리고 고연수는 나머지 무리를 이끌고 어디로 도망가느냐? 바로 동쪽의 산으로 가서 지키게 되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당태종이 그들을 포위하고 동쪽 강에, 그러니까 아마 그 동쪽 산 앞에 강물이 흘렀나 봐요. 거기에 교량을 철거하였다. 왜? 도망가지 못하게. 그리고 6월 23일 고연수와 고혜진이 36,800명을 이끌고 항복하자 말갈 병사 3,300명을 생매장하였다. 그리고 나머지는 당나라로 끌고 가고 나머지는 놓아주어 평양으로 돌아가겠다. 근데 이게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자, 여기에 보면은 구당서에 뭐라고 되냐면 당태종의 거가가 안시성 북쪽에 진주하여 진영을 해서 군사를 내보내 공격하였다. 이게 북쪽이 맞죠. 그러면 지금 뭐냐면 당군이 이 고연수와 고혜진을 어디서 공격했냐? 북쪽, 서쪽, 북서쪽 세 방향에서 대대적으로 공격해 들어갔다. 그게 그 전투가 주필산 전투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시죠. 그러나 동남쪽에는, 동남쪽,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연개소문이 그 보낸 부대가 총 몇 명이냐면 25만 명이에요. 그 중에서 지금 전투 벌렸던 고연수하고 고혜진이 이끌었던 부대는 15만 명입니다. 그 중에서 여기 뭐라 그랬어요? 아까 죽은 게 2만 명이래요. 그럼 13만 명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본대, 아까 이거는 이제 선두 부대고 본대는 누가 이끌었느냐? 고정의가 이끄는 거예요. 이 사람 몇 명이냐? 10만 명이에요.
이게 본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선봉대가 나가서 지금 그 전투에 패한 겁니다. 그랬는데 더 재밌는 건 뭐냐? 이 태백일사의 기록입니다. 여기에는 거꾸로 돼 있어요. 북부역살 고연수와 남부역살 고연준이 말갈병 15만 명, 관병과 말갈병 합해진 연합부대입니다. 15만 명을 이끌고 안시성과 연결된 높은 산에 진지를 구축하여 종횡무진으로 당나라의 군마를 빼앗으니 당군이 감히 접근하지 못하고 돌아가려 하여도 진흙길에 막혀서 가로막혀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다. 고정희의 계략대로 고연수가 안시성에서 40리 떨어진 곳에 나가 적이 오면 막고 적이 도망가면 추격하고 날랜 병사로 보내서 보급을 끊거나 식량을 불태워 뺏어갔다. 그러니까 이 골치 아픈 거죠. 그러고서 이세민이가 당태종이 뇌물을 써서 이들을 이렇게 꼬드겼어요. 그랬는데 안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항복했다 그러는데 항복 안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정반대로 기록이 돼 있어요. 자, 그걸 한번 봅시다. 그럼 주필산 전투의 진짜는 뭐냐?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국사기의 주필산 전투에서 뭐라 하냐면 고구려군은 3만 명을 잃고 고연수, 고혜진은 3만 6천 명을 이끌고 투항하였다. 그러자 말갈병 3만 3천 명을 파묻어버려 생매장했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구당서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15만 6,800명이 구원병으로 선발대로 왔어요. 근데 여기는 신당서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3만 명으로 돼 있어요. 그럼 차이가 나겠죠? 예. 근데 신채호 선생이 뭐라 그랬냐면 당태종이 안시성을 비롯하여 고구려에게 패한 것을 마치 승리한 것처럼 조작하다 보니까 15만 명을 이끈 고연수와 고혜진의 욕살이 투항했다고 망발을 하고 있다. 거짓말을 하고 있다. 거짓말을. 태백일사에 뭐라고 돼 있냐? 이세민이 다시 사신을 보내어 재물을 보내서 고연수에게 말하기를 나는 귀국에 힘있는 신하가 임금을 시해했기 때문에 연개소문을 얘기해요. 그 죄를 물으러 온 것이다. 그대의 나라에 들어와서 싸움하게 되매 말먹이와 식량을 공급할 수 없어서 얼마간 노략질을 몇 곳을 했을 뿐이니 그대의 나라가 예를 갖추어 수교를 기다리면 반드시 회복할 것이다 라고 말하자 뭐라 그러냐면 고연수가 좋다. 그러면 그대의 군사들을 30리를 후퇴시켜라. 그러면 내가 우리 황제한테 아련코자 한다. 그렇지만 막리지는 대막리, 우리 연개소문이죠. 연개소문은 국가의 기둥이다. 군법을 스스로 갖고 있으니 많은 말도 필요 없다. 그대의 임금 이세민이는 애비를 폐하고 형을 죽이고 동생의 아내를 음란하게도 받아들였으니 이것이야말로 죄를 물을 만하다. 거꾸로 뒤집어 쳐버린 거예요. 당태종이를 단죄한 겁니다. 까불지 마라 이거예요. 너는 더한 놈이다 이거야. 연개소문이 욕하지 마라 이거예요. 그러고서 사방으로 군사를 보내 더욱 방비하였다. 산에 의지하여 진지를 붙이고 허를 틈타 기습하니 이세민이가 100가지 계략을 써도 어쩔 수 없었다. 그러니까 완전 거꾸로 뒤집힌 겁니다. 무슨 저기 단재 선생님 말씀대로 뭐가 투항을 해요. 거짓말이잖아요. 거짓말이라는 게 딱 드러나요. 그리고 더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구당서에 전사자가, 고구려 전사자가 10,000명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당군이 수습한 철갑옷이 5,000개, 5,000명이 죽었다는 거죠. 당나라 놈들이. 여기 보면은 신당서에는 전사자가 2만 명으로 돼 있어요. 근데 삼국사기에는 3만 명으로 돼 있어요. 왜 이래요? 똑같은 전투를 가지고 하나는 10,000명, 하나는 2만 명, 하나는 3만 명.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진실을 안 쓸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구당서에는 고구려의 북부역살 고연수와 남부역살 고혜진이 고구려와 말갈의 군사로 이루어진 15만 명을 이끌고 안시성을 구원했다. 근데 여기서 뭘, 그러면은 15만 6,800명을 이끌고 와서 항복했다고요? 뭐 숫자가 이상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또 뭐라 했어요? 삼국사기에는 고연수와 고혜진이 3만 명은 죽고 3만 6,800명을 이끌고 와서 항복했대. 말이 안 맞잖아요, 지금. 들쑥날쑥해요. 어디에는 15만 명이랐다. 어떤 때 뭐 3만 명 죽고 3만 6천 명 끌고 왔다. 그러면 합해봐야 6만 명이에요. 그러면 15만 명 중에서 6만 명이면 나머지는 어디 갔나요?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숫자가 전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3만 명이 죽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 3만 6천 명이 아니라 12만 명이 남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장군이 12만 명이 남아 있는데 투항하겠습니까? 정신 나간 거죠. 또라이 아니에요?
그 연개소문이 그런 이상한 멍청한 놈을 그 구원병으로 내보냈겠습니까? 그러니까 거짓말이라는 게 딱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자치통감에는 더 웃겨요. 고연수와 고혜진이 군사는 2만 명이 전사당한 후에, 근데 아까는 3만 명이라 했어요. 전사당한 게. 여기 2만 명이 전사당했대. 3만 6천 명을 거느리고 항복을 받아달라고 왔다. 근데 신당서에는 또 2만 명이 전사당한 후에 궁핍함을 깨닫고 항복했다. 그러니까 계속 거짓말하는 거예요. 계속. 그랬는데 구당서에는 뭐라 그러냐면 고혜진과 고연수가 1만 명이 죽었어요. 아까는 또 2만 명이 죽었다면요. 또 1만 명이래 이제 신당서에. 이와 같이 모든 사서가 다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들쑥날쑥 들쑥날쑥 전혀 안 맞는 거예요. 설령 3만 명이 최고로 3만 명이 전사당했다고 쳐요. 그럼 몇 명 남아야 돼요? 12만 명이 남아야 돼요. 근데 왜 3만 명으로 줄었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구당서에는 거꾸로 여기 뭐라 하냐면 1만 명이 죽고 15만 6,800명을 이끌고 가서 항복했대요. 여기는 또 늘어났어요. 3만 명이 아니라. 그러니까 똑같은 전투를 가지고서 횡설수설했다? 이건 거짓말이죠. 근데 여기에 해답이 또 나옵니다. 삼국사기에 자기 눈을 자기가 찔렀어요. 뭐라고 돼 있냐? 보장왕 상편에 신성, 건안, 주필, 이게 주필산 전투잖아요. 3대 대전에서 우리의 군대, 여기서 우리의 군대는 고구려죠. 고구려와 당나라의 군사 중에 전사자가 많았으며 말들도 많이 죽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세 개의 전쟁은 고구려도 많이 죽고 당나라도 많이 죽었다. 근데 지금은 고구려만 얘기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고구려, 당나라도 박살이 난 겁니다. 쌍방간에 무승부예요. 그럼 뭐냐? 설령 3만 명이 죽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12만 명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데다 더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고정희가 이끌고 있는 10만이 살아있어요. 도합 23만이 살아있는 거예요. 이게 진실입니다. 자, 봅시다. 7월 3일 날 당태종이 명령을 내려서 죽은 놈들의 시신에 표시를 해라. 당나라 애들. 왜냐면 그 시신, 자기네가 철수할 때 그 시신들을 데려가려고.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나 이런 데다 시신에다 다 이렇게 뭐 붓글씨로 쓰든가 이렇게 해놨겠죠. 그런데 여기 뭐라고 했냐면 삼국사기에 고구려의 대로 총사령관입니다.
고정희는 나이가 많고 경험이 풍부하여 북부역살 고연수에게 말하기를, 이건 작전회의 하는 거예요. 여기 뭐냐면 군대를 주둔시켜 싸우지 말고 오래 지속하여 시간을 끌고 기습부대를 보내어 그들의 보급로를 끊어버리는 것이 상책이다. 대단한 거죠. 양식이 바닥나면 싸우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돌아가고자 하니 길이 없으면 이길 수 없다. 보급로를 차단시켜버리자 이거. 그리고 퇴로도 차단시키고. 그리고 당태종이도 이거를 꿰뚫어 봤어요. 뭐라 하냐면 당태종은 대단한 전략가거든요. 고연수에게는 세 가지 계책이 있을 것이다. 군사를 이끌고 곧장 나가 안시성과 연결해서 보루를 만들고 높은 산의 험준한을 의지하여 성 안에 곡식을 먹으며 말갈 부대를 풀어서 우리의 소와 말을 약탈하고 공격해도 갑자기 항복할 수 없고 돌아가려 하도 진흙과 길바닥에 고인 물로 막힐 것이니 가만히 앉아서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다. 이게 상책이에요. 근데 이 방법을 쓴 거예요, 실제로. 이게 태백일사에 그대로 실려 있는 거예요. 당태종이 염려했던 바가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그 작전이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이 고정희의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태백일사에 북부역살 욕살 고연수와 남부역살 고혜진이 관병과 말갈병 15만 명을 이끌고 안시성과 연결된 높은 산에 진지를 쌓고 병력을 종횡무진으로 풀어 당나라의 군마를 뺏으니 당군이 감히 접근하지도 못하고 돌아가려 해도 진흙과 진창으로 가로막혀 가만히 앉아서 패할 수밖에 없었다. 당태종이 염려했던 그대로 당한 겁니다. 이게 주필산 전투의 진실이에요. 근데 이거를 다 뒤집어 갖고 엉망진창을 만드는 거죠.